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EBS 다큐멘터리 최고의 교수팀의 최고의 교수입니다. 2008년에 나온 책으로 그 당시에도 요즘과 비슷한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요즘 학생들은 학습 동기가 바닥이라는 국내외적으로 교수들의 한숨이 고민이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미국 명문대학 교수들은 학습 동기가 바닥인 요즘 학생들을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품게 되었고 EBS 다큐멘터리 최고의 교수팀은 다큐멘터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앞서 소개를 해드렸던 켄 베인 박사의 미국 최고의 교수들은 어떻게 가르치는가의 제작팀은 큰 도움을 받았다고 하네요. 9명의 교수는 피츠버그 대학교 국제정치학과 골드스타인 교수, 미시건 공과대학 기계공학과 조벽 교수, 로드 아일랜드 디자인 스쿨 산업디자인학과 캐넌 교수, 하버드대 정치철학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이클 샌델 교수, 밴더빌트 의대 세포생물학과 노던 교수, 하버드대 화학과 허슈바흐 교수, 예일대 물리학과 샹거 교수, 뉴욕의대 외과교육과 홉킨스 교수, 마지막으로 몽클레어 주립대 역사학과 켄 베인 교수입니다. 책의 목차에 나와 있는 2008년 당시에 재직하던 대학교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으며 어떻게 그들은 최고의 교수가 되었는지 한 분씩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들이 자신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닌 교수인 자신이 학생들을 위해 존재한다는 교육 철학을 가진 도널드 골드스타인 교수는 학생들과의 소통을 끊임없이 하기 위해 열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1년에 한 번은 꼭 학생들의 댄스 파티에 참여하고 MTV를 시청하면서 학생들이 일상에서 무엇을 즐기고 생각하는지 알기 위해 노력을 한다고 하는데요. 또한 수업 자체를 본인이 즐기고 학생들도 즐길 수 있도록 열정과 재미를 불어넣어 살아있는 수업을 연출하기 위해서 다양한 쇼맨십도 보여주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또 수업 전에 학생들이 읽고 들어오면 좋을 자료를 정리해서 나누어 주고 가지고 있는 사진과 영화를 보여주면서 학생들이 더욱 생생하게 자신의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고령의 나이를 생각한다면 골드스타인 교수의 노력은 정말 대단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조벽 교수입니다. 고등학교 때까지는 주입식 교육이었다면 대학교 때는 신선한 강의를 원하는 학생들의 니즈를 충분히 파악하고 수업을 살아 숨쉬는 순간으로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벽 교수는 첫 강의부터 학생들의 호기심을 가득 끌어낼 수 있는 과제를 내준다고 하는데요.
매 수업마다 답이 없는 질문을 통해 자신이 전달해야 하는 강의 내용을 학생들에게 재미있게 전달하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항상 수업을 하기 전에는 강의 노트를 작성하고 그 안에는 학생들을 능동적으로 유도하게 만드는 강의를 만들기 위해서 질문하는 것부터 질문을 한 후 대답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도 생각하며 강의 계획을 세운다고 하는데요. 질문과 강의 노트는 조벽 교수가 강의를 생생하게 만드는 원동력이었으며 질문의 중요성과 효과성을 조벽 교수는 이 책을 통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로드 아일랜드 디자인 스쿨의 찰리 캐넌 교수입니다. 미래의 디자이너들을 가르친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미래의 디자이너들에게 질문 능력과 협동심을 키울 수 있도록 강의를 준비한다고 하는데요. 학생들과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질문 능력을 키우게 하기 위해 비판적인 사고를 키울 수 있는 강의 환경을 만든다고 합니다. 또한 디자이너로서 팀에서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꼭 필요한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 협동심을 프로젝트 수업을 통해서 키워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학생들은 서로 배우면서 성장한다는 마인드로 서로가 배울 수 있도록 계속 수업을 이끌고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정의란 무엇인가로 유명한 마이클 샌델 교수입니다. 전차 문제를 진행하면서 학생들에게 엄청난 혼돈을 준 토론과 토의의 물꼬를 트게 한, 심지어 몇백 명, 몇천 명 있는 장소에서 그것이 가능하게 한 마이클 샌델 교수의 수업은 학생들이 선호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마이클 샌델 교수의 목표는 학생들이 시민으로 살아가면서 직면할 수 있는 도덕적 그리고 정치적인 문제들에 대해 고찰할 수 있는 힘을 가진 비판적인 시민이 되도록 돕는 것이기 때문에 그는 항상 사고력과 비판 정신을 다루는 주제들을 가지고 질문을 던진다고 합니다. 또한 그런 비판적이고 사고할 수 있는 질문을 던지기 위해서 마이클 샌델 교수 자체가 끊임없이 공부하고 학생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등의 노력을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밴더빌트 대학교 세포생물학 및 신경과학 교수인 재닛 노던 교수입니다. 질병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일이 결국은 사람과 소통하는 일임을 학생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전달해주고 싶고, 의사는 환자와 가족들을 존중하면서 대해야 한다는 것을 항상 학생들에게 강조한다고 합니다.
의술만으로 사람을 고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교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노던 교수는 실제 질환을 경험한 환자와 그의 가족과 함께하는 수업을 통해 학생들이 생생하게 그들의 고통을 느끼고 감정을 전달받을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이 자체만으로도 노던 교수는 정말로 의사에게 필요한 자질을 충분히 학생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노력이 보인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섯 번째는 하버드 대학교 화학과 교수이며 노벨 화학상을 수상했던 허슈바흐 교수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도 화학을 좋아했어서인지 이 분의 수업을 꼭 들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인문학과 철학적인 방향으로 화학을 접하게 해준다는 허슈바흐 교수는 강의 시간에 다양한 은유를 통해서 화학이 저 먼 나라 과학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와닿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그는 화학 입문 강의를 신경 써서 진행을 하며 학생들이 과학에 대한 두려움을 벗어나게 하는 것이 그의 수업 목표라고 합니다. 허슈바흐 교수는 매 수업마다 학생들의 수준과 특성을 알고 그에 맞는 강의를 하기 위해 자신만의 철책을 가지고 있으며 화학과 친해지게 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매 수업마다 준비한다고 하는데요. 이야기는 흥미와 교육의 두 마리 토끼를 잡게 해주는 도구라고 하며 스토리가 있는 이야기는 기억에 오래 남기 때문에 허슈바흐 교수는 화학을 더 재미있고 기억에 오래 남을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교수는 예일대학교 물리학과 교수인 라마무르티 샹커 교수입니다. 물리는 말만 들어도 어렵다는 생각이 드는 과목인데요. 이 교수님은 그 흔한 PPT나 수업 교구 없이 칠판과 소크라테스 문답법을 추구하면서 학생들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게 만드는 수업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는 학생들이 암기나 필기에 주력하지 않고 거리낌 없이 강의 시간에 자신들의 생각을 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수업 목표라고 하는데요. 샹커 교수는 교육자가 해야 하는 일은 학생들이 스스로 생각하는 법을 일깨우게 하는 것에 대한 책임이 있다고 이야기하며 그를 위해서는 토의와 토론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교수와 학생, 학생과 학생끼리 소통이 충분히 이루어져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당연히 샹커 교수는 그에 맞는 수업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고 바보 같은 질문은 없으며 질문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수업이 그가 인기가 많은 교수가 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여덟 번째 교수님은 메리앤 홉키스입니다.
이 교수는 학생들 안에 답이 있다고 생각하고 학생들이 모른다고 할 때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고 하면서 학생들 스스로가 알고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려고 노력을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학생과의 대화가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녀는 환자에게도 꼬치꼬치 물으며 자신이 필요한 정보를 얻기 위해 노력을 하는 것처럼 학생들에게도 다양한 물음을 통해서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든다고 합니다. 특히 학생들이 직접 생각하면서 지식이 아닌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이끌어낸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역지사지가 의사와 교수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며 학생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책에 많은 도움을 준 켄 베인 박사입니다. 켄 베인 교수는 미국 최고의 교수들은 어떻게 가르치는가에서도 짧게 소개를 했지만 교수들의 교수, 교수를 가르치는 교수로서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연구하고 좋은 가르침을 학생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것을 책에서 한 번 더 볼 수 있었습니다. 켄 베인 박사가 본 훌륭한 교수들은 좋은 교육자로서 배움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하고 있으며 학생들에게 질문을 지속적으로 던짐으로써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고의 교수들은 학생을 평가하는데도 고심하고 학생들을 존중하고 학생들과 허심탄회하게 소통을 한다고 합니다. 저도 교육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 훌륭한 교육을 하는 어른들을 보면 대단하다고 느끼고 학생들을 정말 많이 사랑한다는 것이 느껴져서 존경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백년대계라고 할 정도로 교육이 중요한 만큼 교육을 하는 교육자는 더욱더 중요한 역할임을 깨닫고 더 큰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당연함을 지금 간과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오늘의 산책길의 책은 EBS 다큐멘터리 최고의 교수팀의 최고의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